요즘은 지식의 홍수 시대라고 합니다. 정보의 홍수, 지식의 홍수. 하루에도 숱하게 쏟아지는 모든 정보와 지식들을 소화해낸다는 것이 참 어렵죠. 또 실제적으로 소화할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 것은 결코 아닐 것 같습니다. 지혜가 부족해서 삶이 망가지는 거겠죠. 이런 지식의 홍수 속에 지식을 따라 살아가기보다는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이 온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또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성경은 지혜 있는 자의 삶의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첫 번째는 세월을 아끼라는 것입니다. 시간 소비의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주어진 그 시간들을 잘 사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시간 가계부를 써라 이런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우리는 이 점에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많은 것 같지만 참 신속하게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주어진 하루의 시간을 잘 사용하는 자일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고 또 뜻을 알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이 지혜로운 삶이겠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에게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양식이 되게 하고 그 뜻을 일상에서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 자체가 삶의 지혜이며 진리입니다. 영성으로 걷는 일상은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세 번째는 성령 충만을 받는 것입니다. 성령은 지혜의 영입니다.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로 주님께서 살아가는 영적인 존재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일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영의 음성에 민감하지요. 영적인 삶을 우선해 둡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인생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이기에 세상의 것으로 충만하게 사는 것이 또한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영성으로 걸어가는 일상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며 성령으로 이끌림을 받아서 살아가는 그 삶이, 지혜로운 삶이 곧 영성으로 걷는 일상이 될 것입니다.